영풍정밀의 2023년 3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영풍정밀의 2023년 3분기 매출액은 367억, 영업이익은 52억, 순이익은 77억을 달성하였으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79%, 영업이익은 78%, 순이익은 177% 증가하였습니다. 영풍정밀은 과거 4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220억 원대였던 회사였습니다. 2023년 3분기는 과거 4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 대비 66% 증가한 367억을 달성하였고, 2022년 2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본격 성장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은 52억, 순이익은 77억으로 매출액과 함께 영업이익, 순이익이 증가하여 기업의 외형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3분기까지 누적 매출액은 1018억으로 작년 연간 매출액을 14% 초과하였고, 3분기 누적 영업 이익 162억과 누적 순이익 247억은 이미 전년도 실적을 초과하여 올해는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시총은 1,900억 원대로 3분기까지 누적 영업 이익 162억은 시총의 8.6%, 누적 순이익 247억은 시총의 13.0%로 이를 연간으로 환산 시 기업 가치는 2023년도 예상 PER 6대로 시장 대비 저평가 상태입니다. 2024년 1월말 현재 주가는 12,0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2년 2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2022년 8월 중순 주가는 10,000원에서 15,000원대까지 상승하였다가 현재는 12,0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3년 3분기 실적 기준으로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 이익률은 14%. 순이익률은 21%로 과거 평균 대비 높은 수준입니다. 영풍정밀의 양적성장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증가일은 2022년 2분기부터 개선되기 시작하여 본격성장기가 지속되고 있으며 질적성장지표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은 과거 평균 대비 높은 수준이며 기업가치는 2023년도 예상 PER 6대로 시장 대비 저평가 상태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2023년도 9월 말 기준 18%로 시장 평균 대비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